헝그리앱TV.
슬라이딩 퍼즐과 미로 찾기를 복합적으로 조합한 퍼즐 게임 슬라이딩 퍼즐 어드벤처가 출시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가온미르가 개발하고 매드픽이 퍼블리싱하는 슬라이딩 퍼즐 어드벤처는 슬라이딩 퍼즐을 모티브로 한 퍼즐 게임입니다. 유저는 미로처럼 얽힌 퍼즐을 슬라이딩 조작해 미로를 풀면서 다양한 챕터와 신비의 에그를 수집하는 게 목표입니다.
슬라이딩 퍼즐과 미로를 결합한 복합적 퍼즐 게임입니다. 다양한 모양의 길을 슬라이드 시켜 미로를 풀어나가는 게 그 특징입니다. 게임의 플레이는 단순 슬라이드 조작으로 수백 개의 퍼즐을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챕터마다 횟수 제한, 블럭 회전, 텔레포트, 폭탄 등 독특한 장치가 있어 한층 더 퍼즐적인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게임은 단순 슬라이딩 조작으로 총 4개로 이루어진 챕터에서 25가지의 퍼즐로 구성되어 있고요. 숲, 연못, 협곡 등 다양한 챕터마다 독특한 이벤트가 발생해 흥미진진한 게임의 묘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독특한 아이템들 및 아기자기한 그래픽과 BGM, 스테이지마다 등장하는 다양한 퍼즐 장치를 활용해 다채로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슬라이딩 퍼즐을 이용한 많은 게임들이 있지만 퍼즐과 미로를 결합한 게임은 저희가 최초이며 독특한 퍼즐 게임을 손꼽아 기다리는 유저층에게 좋은 느낌으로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많은 팡류 게임이 난무하는 퍼즐 장르에서 슬라이딩 퍼즐 어드벤처의 출시가 과연 어떤 파장을 불러일으킬지 기대됩니다. 게임에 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SNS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TV.